선배님 어디 이쪽에 어, 어느 쪽에 사세요?
나는 마천동.
아, 마천동에.
근데 이
아니, 근데 이쪽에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제기동은
내일 걸 거니까.
내 사업할 적에
예, 예.
엄청 푸짐합니다. 어... 오늘 방문한 곳은 청량리 어시장 되겠습니다. 여기 제가 한두 번씩 와서 촬영하는 장소인데 과연 오늘 시세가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시죠. 빵빵빵. 오늘은 뭐가 나왔을까? 청량리 어시장. 오, 좋다. 새조개. 이거 얼마지? 새, 새조개 얼마씩이에요?
그래요? 새조개요? 이만 원이에요.
이만 원이요?
예.
양 꽤 많은데? 와,
까달라면 얼른 까주고.
좋다. 새조개 이만 원.
예.
오, 문어.
낙지 이만 오천 원 주세요.
문어 좋다.
낙지 이거
야, 그 문어는 키로에 얼마씩이에요?
그런 게 없어.
문어 키로에 얼마씩이에요?
아, 문어요 키로 이만 오천 원입니다.
낙지가 있는데 그런 게 안 좋아.
이만 오천 원이요? 아, 이거 되게 깨끗하다.
진짜 비싼 거
와,
이거
엄청난데? 낙지 얼마씩이에요?
낙지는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만 원이요?
두 마리 만 원, 세 마리 만 원, 네 마리 만 원.
어, 한번 돌아보고 일로 와야겠다. 깨끗하다. 네 마리 만 원.
여기 가면은 지금 우리 낙, 우리 낙지 세조, 새조개 가리비 다 먹고 있어요. 여기 포장마차 가면.
네. 와, 좋다.
제조개가 엄청 맛있어요. 가리비도 맛있고.
네 마리.
새조개 이거 한 봉다리 얼마씩이에요?
여기 제조개 이만 원이에요.
이만 원이요?
네. 제가 드시게 까드려요. 까가 드시면 저기서 샤브샤브 해 드시면 돼요.
아, 그래요? 저기 이거는요?
가리비는 만 원.
이게 만 원이에요?
예. 멍게도 만 원. 제철이라서 멍게 입에서 살살 녹아요.
엄청나다.
안 그래도 다른 건 뭐 귀찮으시면 이거는 한 마리 사서 가고 사, 까마 드셔봐봐요.
어, 괜찮다.
음.
네. 자, 얘는 뭐야? 야, 이게 상태 안 좋다. 음, 새조개. 뭐야, 쏙이다. 냉동 쏙. 야, 엄청납니다. 랍스타 한 마리 얼마씩이에요?
지금 키로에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이요?
한 두 마리 정도 올리면 한 플러스 마이너스 한 사만 원 될 거예요.
아, 사만 원. 두 마리 사만 원이요? 아, 오만 원.
그리고 큰 애들은 키로에 오만 원. 걔네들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왔다 갔다 해요.
그래요? 아, 낙지는 얼마씩이에요?
낙지는 세 마리 만 원.
세 마리 만 원이요? 오,
해명은 지금 세 마리 만 원.
네.
해명은 지금 네 마리 만 원이에요.
아, 세네 마리 만 원. 음.
전복. 전복도 있고, 어, 엄청나다. 꼬마. 굴 봐라. 와, 진짜 좋다. 어.
나 게 다 더 사간다고 게.
꽃게 얼마씩이에요?
만 팔천 원이네요.
만 팔천 원이요?
이거는 이제 이런 거는 수입이고.
국산 꽃게
감태 이천 원, 세 개 오천 원.
만 팔천 원.
많이 드렸다, 어머니.
골뱅이. 와, 재첩도 있다, 야. 엄청나다. 도루묵도 있고, 고등어. 야, 엄청납니다. 오호. 낙지. 오. 세 마리 만원. 낙지. 어. 가리비. 여러 가지 많이 나왔습니다, 오늘. 아, 문어도 있고. 어. 이거 꽃게는 얼마씩이에요?
얘는 만 이천 원, 요는 만 오천 원.
아, 다 국산이에요?
연평도 무는데, 네네.
연평도?
이거 드릴까?
키로 이만 원.
매생이는 두 개.
싱싱하다. 어. 요거, 요거 하나 하고요.
하나.
낙지 네 마리 만 원 있죠?
네, 이거 네 마리 그럼, 예.
네. 이게 네 개짜리예요? 너무 작은데?
응, 요거 세 개짜리, 요거 두 개짜리.
아, 네 개.
근데 부드러워요. 네 개짜리가 훨씬.
아,
이거는 젓가락에 감아 드셔도 되는데.
싱싱한 거로.
이만 오천 원 키로.
키로에 이만 오천 원.
양이 많아요.
근데 두 분이서, 두 분이서 드시기엔 그래갖고 이걸로 가져가셔.
아홉 마리.
네, 싱싱한 거로.
물 더 줘?
살아있는 거죠?
다 살아있는 애들이에요.
뭐 드려야 돼요? 그거는 키로에 이만 원인데.
이만 원만 주시고요.
네.
이만 원.
안 되는 산낙지 홍수산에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원 주고 구매한 낙지와 국산 홍가리비 되겠습니다.
본인이 여기
이야, 엄청 푸짐합니다.
그냥 술 먹으니까
어,
그래요.
여기는 청량리 수산시장입니다. 어,
아, 너 이랬다 저래 남도 그냥 껍질째 먹어. 그 지은 거를. 그래서 이 친구가 그 삼성한테
이것도 이천, 이천칠 년인가 이천오 년인가 짓어.
이제 지어가지고 잘 알지.
선배님 어디 이쪽에 어, 어느 쪽에 사세요?
나는 마천동.
광화문 다녔지. 아, 마천 쪽에.
근데 이 제, 제기동은
아니, 근데 이쪽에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내일 걸 거니까.
내 사업할 적에
예, 예.
한 달에 한 일억 정도씩 납품을 했어. 건강식품을. 그래서 제기동 그
이거야?
목다발
우전덕용이라 그러나? 좀 알아야 되겠네.
매너가 그렇지.
<laughs> 이거. 아, 예, 연수 강원에서 비싸게 나오고 우진, 우전, 우전덕용.
근데 내가 그래서 이 제기동 한약방을 가라는 얘기가 용 넣어서 먹어도 근데 치료제가 있어. 치료제가 뭐냐 그러면 치료제에다가 그 용을 넣는데 내가 이 시장을 팔십사 년도. 근데 이거는 남아있네 지금도.
결혼하니까
여기서 여기 저 청과시장을 뒤로 갔었잖아. 그러니까 환자병원인가 뭐 뒤로. 저기 저 안과 과장이 좀 유명했었는데.
제 얘기 맞은 거야. 우리도요, 막걸리는요, 옛날에 가라지가 이거 먹잖아요. 너무 맛있어.
와, 뭐 이렇게.
버려. 그거 버리는 거를 시끄러 버려, 남겨서 버린다고?
이거 한 잔씩 따르면 엄청 좋아.
그러니까 여덟 잔 나오니까 두 잔 따로.
팔구나 구구 따르면 일곱 잔 나와.
밖에 계신 것 같아요.
뭐 먹는다고 그랬더니
문어를 문어를
토요일이죠. 그러고 나는 이걸 사다가 갖다 주면 돼.
이렇게 만 오천 원이에요. 그쪽 아, 오천 원, 만 원. 이것도 두 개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설거지 바로 입이 만 원.
실비집이지. 옛날 따지고 나면은 그
야, 참선하셨나 오늘? 내가 일부러 그랬다. 로타리아 그래. 어, 그랬지. 참선하더라 그랬는데.
아.
바보 아니야? 참선.
내가 그때 할 적에 삼백육십팔 개야 한의원이. 근데 지금은 한 천여 개 될걸. 그럼 저쪽 한옥이 다 없어졌어.
맞아요. 양양
먹어야지.
양하기고 양하기고 나는 제품하고 없는데 이제 보약 같은 거 있잖아. 용 들어가는 거, 흑, 흑 섞인 거. 응? 그 싸거든. 몇천 원밖에 안 갔어.
앉아보셔, 앉아보셔.
이, 이 제주도 한의원들은 그, 그렇게 써도 충분히 남으니까 이런 건 어?
매달려 있잖아.
있지, 있지, 있지. 아니,
용 같은 걸 넣어요.
아니, 아니, 용은 함부로 먹어서는 안 돼요. 절대 조심해야 돼. 오십, 먹어도 잘못 먹으면 저 머리.
음,
여기 지금 우리 대한민국만
아니, 그러니까 용을 먹는 나라는 중국하고 우리나라하고 일본밖에 없어.
없어.
어, 어. 아마 안 되고 정도를 지키면 되는 거야.
갖고 가면 돼. 자기네 복잡한 이리로 가서 글로 가요. 예?
나는 그
나가요. 나가기나.
한의원이라고 진짜
옷도 안 주고 나가라고. <laughs> 나가서 입으셔.
다 그 건물이야. 다 박물관 박물관도 청국장.
여기 몇 시까지 하죠?
여섯 일곱 시.
일곱 시요? 아, 아침에 몇 시에 열어요?
아침에는 뭐 여덟 시, 아홉 시.
여덟 시, 아홉 시요? 잘 먹었습니다. 어, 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가격은 상차림 포함해서 삶는 비용 해서 삼천 원 주고 맛있게 구매해서 먹었습니다. 야.